오늘은 야외 활동하기 무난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에 주의해야겠습니다. 다섯 시 현재 서울의 기온 보시면 영하 칠 점 삼 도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이처럼 오늘 아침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영하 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부분 지방이 영상권에 들어서겠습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는 기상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강원도와 충청, 경북 내륙 일부 지방에는 한파주의보가, 동해안과 경남 남해안 일부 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특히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한 만큼 불씨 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구름 모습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곳곳에 옅은 안개인 박무가 끼어 있고요. 울릉도와 제주도에는 구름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제주도는 구름 많다가 낮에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한편 경북 동해안 지방은 오전 한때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일 도, 강릉 오 도, 부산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는데요. 당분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최고 사 미터로 물결이 높게 일다가 오후부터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중부 서해안 지방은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산발적으로 약하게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